우리가 오늘 중요한 단어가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믿음직스럽다는 거죠. 아주 우리가 믿음이 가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믿음의 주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너희를 부르신 이가 미쁘시니 그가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가. 그가 이루신다는 겁니다. 놀라운 거죠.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그가 이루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땅에서 사람들은 뭔가 자기가 추구하는 게 있습니다. 돈을 추구하는 사람, 또 자녀, 자녀에 대해서 모든 관심을 가지고 자녀를 잘 키워보려고 또 애쓰는 사람, 또 어, 자기의 건강을, 아, 그 몸이 건강해야 한다, 건강을 챙기는 사람, 여러 사람마다의 자기 나름대로의 꿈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주위를 딱 살펴보면 느낄 수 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이 세상 것을 추구해서 과연 성공했고 만족하고 결코 후회가 없이 사는 사람이 있느냐 하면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자는요, 주위에 잘 찬찬히 살펴보십시오. 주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자는요, 인생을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분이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또한 이루시라. 또 오늘도 우리가 이 저녁에는 기도합니다. 왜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그분이 이루어 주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이루어 주신다. 그가 또한 이루시라. 우리가 해야 될 최소한의 일을 하면 이루시는 그분이 하셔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심하를 기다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은 명확합니다. 우리가 아들을 보고 믿는 자가 이 땅에 우리는 예수 믿고 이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서 영광의 아들 나라로 옮기신다는 거, 응? 사망의 생명으로 옮기신다는 거, 멸망에서 영생으로 옮기신다는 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큰 줄기 하나님의 뜻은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것, 이것이 큰 줄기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니까 내가 땅에서 어? 내가 땅에서 내가 어?
하늘로 올려올 때 모든 사람들에게 이끌겠다, 이끌겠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 만나도 그 기뻐하는 겁니다. 우리 앞에 다가올 궁극적인 소망을 바라고 기뻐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눈에 보이는 잠깐 지나가는 이 세상 가치에 우리의 삶을 두고 산다면 끝없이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흔들리는 세상 것에 우리가 이렇게 딱 잡지 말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바위 같은 견고한 반석이신 주님을 딱 붙잡아야 돼요. 세상을 붙잡으면요, 세상을 붙잡으니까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항상 기쁘게 살고 쉬 말고 기도하고 그리고 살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감사하게 만드십니다. 감사하게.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어떻게 평강의 하나님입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혜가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우리 하나님은 다양한 모습이 있죠. 하나님이 분노하신 하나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범죄 앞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책망하시고 물으시는 겁니다. 평강의 하나님, 이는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는 거룩하게 할 능력이 없어요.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시킨다는 거. 이걸 해주시겠다는 거죠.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뭐냐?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며, 성령이 내게 주는 감동을요 소멸하면 안 되고요. 예언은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멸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범사에 헤아려 항상 나쁜 것도 많은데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겁니다. 좋은 걸 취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돼요. 아, 이게 하나님 보실 때 악이다. 딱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뭘 합니까? 평강의 하나님은 기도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 할렐루야. 기도하면요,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해주신다. 우리가 거룩하게 할 능력이 없어요. 또 너희의 온 영과, 우리 영, 우리 영, 영과 혼과 우리의 마음이죠. 혼과 몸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너희를 부르신 이를 원한다고 이렇게 소원하지만 실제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를 부르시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라. 그가 이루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 우리의 기도는요, 제한이 없습니다. 무제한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이것저것 이렇게 우리가 선별할 것 없습니다. 모든 것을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올려놓으면 하나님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분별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편지를 쓴 사도 바울이 그가 간절히 원했던 것은 형제들아 우리의 기도하라 했습니다. 내가 정말 원한 것은 기도해 달라는 부탁입니다. 기도는요, 우리 영적인 전쟁에서요, 반드시 우리가 이 써야, 사용해야 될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이 있지만요, 하나님 말씀을 기도로 쓰지 못하면요, 이 말씀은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셔요. 뭘 못하겠어요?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도 저는 많은 기도 제목 가지고 오늘 이 밤에 기도할 겁니다. 많은 기도 제목, 너무나 많은 기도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아뢰나가 생각하니까요, 하, 내 기도를 하나님 받아주신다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이 특권을 갖게 되니 얼마나 감사하고, 그리고 누려야 될 영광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랍니다. 우리는 기도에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지혜가 옵니다. 기도하면 분별력이 옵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죄가 용서받습니다. 회개 기도죠. 우리 기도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면요, 우리가 하지 못할 많은 일들을 하도록 주님이 친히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